먼 슬픔이 밤새 울어대고 없는 물소리 가슴 적실 때 나는 사랑이 무언 줄 알았네. 그러나 당신은 나를 두고 어디 갔나.
안녕하세요. 김원태.
최수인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선생님, 오늘은 또 무엇을 해볼까요?
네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많은 남성분들 혹은 여성분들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춤추는 걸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돌아가는 춤.
예, 예. 특히 이제 블루스에서 남녀가 안고 돌아가는 춤들을 굉장히 <laughs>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사실 그것이 피벗이라고 하는데, 네, 가장,
네, 그게 가장 어려워요, 사실은. 가장 어려운 춤이 이제 우리가 돌아가는 춤이거든요. 그래서 남녀가 같이 호흡을 잘 맞춰서 잘 돌아가야 되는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떻게 하면 이렇게 잘 돌아갈 수 있는가에 대해서 오늘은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음, 네, 춤의 꽃이라고 할 수 있고, 예, 가장 아름답고, 그리고 또 어렵고, 예, 오늘은 좀 어려운 또 내용이 될 것 같은데요.
네네. 네. 그렇죠. 예, 그런데 꼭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아요.
네,
제 설명을 잘 들으시면 거기에 해답이 있고 하기 때문에, 예, 이제 잘 듣고,
네, 네. 자, 그럼 쉬운, 네.
네네네.
자, 그 해답을,
가장 먼저, 해답을 드리려고 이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
네, 네네.
자, 우리가 여성을 안고 도는 춤을 조금 전에 제가 시연을 보여드렸는데요.
네,
춤의 기본적인 개념을 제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것이 뭐냐면요, swivel turn이라는 게 있어요.
Swivel turn.
예, swivel이라고도 하고요.
네, 예,
이제 남녀가 계속 같이 돌게 되면 swivel turn입니다.
네네.
Swivel turn.
네,
또 하나는 natural turn이 있고 reverse turn이 있어요.
네, 네,
또 하나는 pivot이 있습니다.
네,
Natural pivot, reverse pivot이 있어요.
예, 네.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다양하게 많은 것을 다 설명하기가 짧은 시간에는 어렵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세 가지를 먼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첫 번째, Swivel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해볼까요, 선생님?
네네네.
네.
여러분, 남성 스텝, 여성 스텝 가장 basic 스텝입니다.
네.
Basic 스텝을 하시면 돼요.
자, 선생님 먼저 혼자 남성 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예, 예.
예.
아니, 그런데 잠깐 설명하고 무슨 얘기냐면요.
예. 예. 네.
자, basic이죠. Basic이죠.
자, 선생님 이게 1번 스텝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Basic 스텝이라고도 합니다.
네.
이 스텝을 이용해서 여성과 회전을 합니다. 자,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네.
자, 그냥 그 스텝만 해주세요.
아, 그 스텝을 하면서,
예, 그 스텝만 해주세요. 자, 제가 점점, 점점 많이 돌죠, 많이 돌죠, 많이 돌죠.
네. 네, 네, 네.
어떤가요?
네.
처음에는 거의 안 돌았죠?
조금씩, 네.
조금씩 돌았죠? 스텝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스텝은 어때요? Basic 스텝이었죠?
네, 1번 스텝.
예, 우리가 이 스텝을 가지고 흔히들 instep이라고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 예, 예.
인스텝, 안고 도니까 안쪽으로.
네, 네.
그래서 자, 설명을 드리면 이제 가장 멋있게 추는 방식은 일자로 쭉 가는 방식이 가장 멋있겠죠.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열고 뭐 다른 동작 하셔도 되고요. 자, 이 스텝을 어떻게 됐나요?
네, 네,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셨죠?
네, 네.
예, 이제 지금은 하나, 둘, 하나, 둘 하지만 나중에는 이것도 스텝을 카운터를 하실 때는 slow, slow 하시는 게 좋습니다.
슬로우. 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천천히 돌면서, 조금씩 돌면서 이제 많이 돌아볼게요. 자, 먼저 시작. 기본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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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이제 조금씩 돌 겁니다. Slow, slow. 조금씩 돌아요. 많이 돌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처음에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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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더 돕니다. 조금씩 더 돌아요.
네.
조금씩. 카운트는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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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이해 가셨죠?
네. 처음에 남성분들 이거 좀 어려워하실 것 같은데 이제 일직선으로 돌려고 처음부터 무리하지 마시고 그냥 조금씩 한번 회전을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서 회전을 과연 어떻게 하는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려고 해요.
네.
이 스텝이 swivel turn에 해당되는 겁니다.
네, 네.
Swivel turn입니다.
네.
이름은 inspin이라고도 합니다.
네.
Inspin 하면 이 스텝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오른발이 가셨잖아요.
예.
가서 돌면서 살짝 돌면서 발을 모아요. 처음에는 많이 돌려고 하지 마세요. 앞으로 갔잖아요. 조금만 돌아요. 이렇게. 또 뒤로 갔잖아요. 조금만 돌아요.
네.
또 앞으로 갔잖아요. 조금만 도세요. 처음에는 욕심내지 말고 처음에는 조금씩 돕니다. 여성도 마찬가지겠죠? 조금씩 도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돌 때요.
예, 예.
발바닥에서 볼을 이용해서 도시는 게 잘 돌아집니다.
예, 그래서 swivel은 항상 볼로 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볼.
네, 네.
뒤로 가도요. 자, 보세요.
볼로?
이걸 다 놓고 도는 게 아니라 놓기 전에 돌고 나서 놓습니다. 이렇게. 자, 보세요.
네.
이걸 놓고 도는 것이 아니고 돌고 나서 뒤꿈치를 놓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발을 붙이는 거예요.
이게 테크닉이죠.
예, 이게 기술입니다.
<laughs> 네.
앞으로 가서도 이렇게 가서 볼을 놓자마자 돌아서 붙이고, 또 여발 가서 바로 놓으면 안 돼요.
돌고, 네.
돌고 나서 뒤꿈치를 놓으면서 붙이고.
그러니까 돌 때는 뒤꿈치를 바닥에서 놓지 않는다.
예, 떨어뜨려야 잘 돌아갈 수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놓고 돌면 브레이크가 걸려서 잘 못 돌아요.
네.
이해가 가셨나요?
네.
자, 이것이 무슨 턴?
인스핀 또는 swivel turn.
네, 네, swivel이라고도 합니다. swivel turn이라고도 해요.
네. 예.
swivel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swivel turn은 제가 진행하면서도 돌 수 있어요. 이해가셨죠?
네.
후진하면서도 리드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른발부터 먼저 후진하면서 이렇게, 예, 회전하죠?
네.
회전하죠?
네.
회전. 가고 돌고 가고 돌고. 여기서 이제 주 포인트는 여러분들께 이제 설명하고 싶은 얘기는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요. 차선이 있다고 생각하면 오른발은 1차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자, 이 2차선, 이 발이 어디로 가야 되냐면 항상 전진은 1차선으로 갑니다. 1차선으로 전진은 가요. 후진은 어디로 가냐면 요 3차선 쪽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돕니다. 1차선, 3차선. 이것은 남자나 여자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전진은 1차선, 후진은 3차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후진하는 사람이 3차선으로 빠져주셔야 또 전진하는 사람이 1차선으로 갈 수 있겠죠?
그렇죠. 비켜주는 거예요.
네.
제가 자 이쪽 카메라를 이렇게 놓고 여성이 전진하고 제가 후진한다고 하면 후진은 제가 후진이죠.
네.
이 발을 이리 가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비켜줍니다. 비켜주면 전진 들어오고, 제가 전진 3차선, 전진 3차선 이렇게 가는 겁니다.
비켜주고, 네. 네.
이런 개념을 이해를 하시면 아주 빨리 춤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이해 가셨나요?
설명은 쉬운데 참 어려운 테크닉입니다.
예, 예.
연습을 꾸준히 하셔야 돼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네. <laughs> 네.
이게 인스핀이에요. 오른발 들어가서 swivel을 하고 붙이고, 3차선으로 빠져서 swivel을 하고 붙이고, 오른발 1차선으로 가서 swivel을 하고 붙이고, 3차선으로 빠지면서 swivel을 하고 붙이고, 그렇게 되면 이 남녀의 스텝은 똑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남성이 이렇게 swivel을 할 땐 여성도 이렇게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네.
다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설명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발이 가서 swiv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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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ivel 이렇게 끝냅니다.
Swivel, swivel. 네.
이해가셨죠?
네네.
자, 그 다음에 natural turn, reverse turn이에요.
네. 네. 참고로 natural은 오른쪽으로, reverse는 왼쪽으로 돌아가는 턴입니다.
네네. 네네네. 예. 카운터는 slow, quick and quick입니다.
네.
혹은요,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남자 첫 발이 진행하면 이것도 똑같습니다.
네.
이것도 항상 앞으로 가는 거예요. 전진, 전진, 모으고 나서 quick은 약간 사선 쪽으로 빠져줘야 돼요. 이렇게 3차선 쪽으로 빠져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자, 보여드릴게요. 시작. Quick, quick and 3차선. 또 여자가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이렇게.
Quick.
Quick, quick and quick에 하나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요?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이 세 번째 발에서는
Quick. 네. 네. 후진.
후진하는 사람이잖아요.
네네.
예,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quick, quick and 이 발은 후진에 해당하는 거예요.
Quick and 3차선 쪽으로. 네.
그래서 후진하는 게 해당이 되니까 3차선에 넣으셔야 돼.
네.
그 다음에 quick and quick은 전진이고 quick and 후진하는 발에 해당해요.
And 네. Quick and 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이해가셨죠?
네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atural turn 시작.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예. 자, 저쪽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준비. 항상 스타트는 quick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카운터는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하셔야 돼요. 시작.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slow. 예, 이렇게 됩니다.
네네.
우리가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멀리서. 자, 이쪽에서 저쪽으로 갈 거예요.
네.
자, natural turn 시작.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뭐부터 하라고요? 카운트는 quick부터 먼저 하세요. Quick.
Quick
그리고 나서 quick and quick.
and quick.
이 세 번째 발이 후진에 해당하는 발이에요.
네.
그 다음 quick and quick 전진이고요.
Quick and 전진. 네.
예, 너무 카메라 앞에 너무 가까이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이시겠는데, 자, 좀 멀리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전진, 후진, quick and 전진.
네, 이렇게 됩니다.
네네.
자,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atural turn 시작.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다시 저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시작. Quick, quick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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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slow. 예.
네.
Reverse turn도 마찬가지인데요.
네.
Reverse turn도 개념은 똑같습니다. Reverse turn도 잠시 이쪽에서 카메라가 저쪽에 있으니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everse turn도 먼저 뭘 해야 된다고요? 카운터를 quick, quick and quick입니다.
Quick.
시작. Quick, quick and. 이 발이 후진하는 발에 해당하니까 3차선.
네.
Quick and 여자도 남자도. 예. 이해가셨나요, 여러분? 자, 그래서 마지막 후진하는 오른발은 남자는 오른발이, 여자도 오른발이 후진에 해당해요. 3차선 쪽으로 가줘야 돼. 예, 남자도 여자도 이런 식으로. 이해가셨죠?
네.
그래서 reverse turn을 하시고 나면 이제 끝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예.
끝내는 방식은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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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이렇게. 끝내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까 저희 시범에는 그냥 contra check으로 끝냈어요.
네. 네.
이렇게.
네.
근데 이제 보세요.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여기서 그냥 change of direction 뭐 2PP 하셔도 되고 close 하셔도 되고 방향 전환을 해주시고 끝내면 됩니다. Quick, quick, slow, slow 이렇게 끝내시면 돼요. Reverse turn에서 끝내는 방식은 아주 쉽습니다.
네.
차라리 natural 계열이 어려워요. 끝내려면.
네.
Natural 계열은 끝내는 방식은 PP로 끝내는 게 가장 무난합니다. 보세요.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slow, slow, quick, quick.
Quick and.
뭐 slow 해도 되고 quick quick 해도 뭐 무방합니다.
열면은 뭐 또 샤세로 나가셔도 되고.
네네.
네, 네.
자, 그래서요. Reverse turn, natural turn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예, 예.
네. 예.
뭐든지 항상 카운터가 중요한데요. 카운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change of direction 방향 전환을 하시고 나면 Natural 계열을 한번 해볼게요.
네.
Natural 계열.
네.
Quick, quick, slow 하시고 시작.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이런 식입니다. 들어갈 때 방법. Reverse 계열은요. 똑같은 change of direction을 하고도요. Quick, quick, slow, slow 하시고 들어가야 돼요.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slow, slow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이해가셨나요? 그래서 진행하는 방식이 조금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끝나는 방식도 약간의 차이점은 있어요.
네.
그것은 여러분들께서 뭐 배우시는 선생님한테 물어보셔도 되고요. 훈련을 하시면서 연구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그 전달 내용이 다 여기서 끝인가요?
아니죠.
네.
하나가 더 남았습니다.
뭐가 더 있죠?
Pivot.
네네네네.
가장 중요한, 가장 화려한 pivot turn이 남았습니다.
아, 네네네.
Pivot turn도 natural pivot turn, reverse turn pivot turn도 있는데요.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Reverse turn 한다면요.
네.
왼쪽으로 돌겠죠. 왼발, piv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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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이고 열고.
Piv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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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vot. 네.
이런 동작을 한 발을 축으로 도는 것을 pivot turn이라고도 합니다.
네.
예, 이 춤을 추실 때는 테크닉은 이거예요. 오른발이 전진 앞으로 가시고요. 전진 앞으로 가시고 왼발이 어디로 가야 되냐면 저기 3차선, 4선 앞으로 가시면 돼요. 그래서 돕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 춤을 추실 때는 조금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어디에 요점을 생각하시면 되냐면 오른발이 돌지 않아요. 왼발이 돕니다. 피봇은.
네.
물론 오른발이 안 돈다는 건 아니에요.
네.
돌기는 돌지만 왼발이 회전하는 게 오른쪽으로 돌 때는, 왼쪽으로 돌 때는 또 오른발이 많이 돌아야 돼요.
네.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설명하면서 보여드리는 게 낫겠죠?
네.
단 이것을 하실 때는 남녀가 허벅지를 서로 걸어야 돼요.
허벅지 안쪽이 서로 이렇게 걸려 있어야 됩니다.
예, X가 돼야 돼요.
네.
X자처럼 이렇게 딱 걸려야 됩니다. 제가 전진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른쪽으로 돌면서. 자, 누가 돈다 그랬어요? 왼발이 돈다 그랬죠? 그러면 여자가 지금 첫 번째 발이 왼발이잖아요.
네.
여자가 돌고 남자는 진행이에요. 내가 돌고 여자가 돌고 내가 지고 여자가 돌고 내가 돌고 이렇게 도는 겁니다. 지금 보신 게 pivot turn입니다. 어느 쪽으로? Natural pivot이에요.
오른쪽. 오른쪽. 예.
이번에는 왼쪽으로 피봇인데요. 똑같습니다. 원리는. 자, 여기서는 어느 발이 돈다 그랬나요? 왼쪽으로 돌 때는?
오른발이요?
네, 왼발은 진행이에요.
네. 네.
자, 누가 먼저 도나요? 누가 먼저 돌아요?
제가요.
그렇죠.
후진.
여자가 먼저 돌고 남자 돌고 여자 돌고 남자 돌고 여자 돌고 남자 돌고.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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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네.
이해가셨나요? 여러분? 조금 어렵습니다. 난이도가 좀 높아요.
네.
가장 높은 것이 pivot turn입니다.
네네.
예, 예.
<laughs> 저희가 이런 설명만으로 이해가 많이 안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돌아가는 춤, pivot이나 swivel turn, natural turn, reverse turn 이렇게 배워봤는데요.
네네.
네, 춤의 꽃이라고 합니다. 가장 어려운 테크닉이에요.
네네네. 예.
네, 자, 꾸준히 한번 먼저 발바닥의 느낌을 비비는 것부터가 pivot turn의 시작이, 예, 연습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예.
네네.
발바닥 발바닥 우리가 볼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볼.
볼로 이렇게 볼로 도는 연습을 좀 많이 하세요.
네. 네. 네.
저번에도 제가 영상에 오른발이 가서 이렇게 도는 훈련을 좀 많이 하시라 그랬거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좀 설 수 있는 힘도 있으셔야 돼요. 발목 힘이 있으셔야 또 피벗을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발목 힘을 조금 더 키워보시기 바래요.
네네네네네. 네네. 예. 그리고 이제 참고로 말씀드리면 지금 배우시는 분들이나 이렇게 이제 조금 잘하시는 분들도 늘 그 가까운 선생님한테 늘 질문을 해보고 어떻게 하는가 이렇게 질문도 해보고 배워보시고 또 저한테 이렇게 뭐 이렇게 영상을 보시고 아니면 연락을 주셔도 되고.
네.
예, 예.
저희가 이 돌아가는 춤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한 영상 작업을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
그래요?
네.
예, 그러면 우리가 지르박에 도는 거, 뭐 브루스에 도는 거, 아무튼 돌아가는 것만 쭉 한번 우리가 특집을 한번 해볼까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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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요?
네. 네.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시간이 좀 길어질 것 같은데 그거는 워낙에 많아가지고.
예.
예, 예.
네. 자, 오늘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고요. 네.
네네.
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